당신을 바꾸는 시간 당바시의 정범균입니다. 소통이 많아진 요즘, 하지만 소통 때문에 고민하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모셨습니다. 소통왕 말자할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소통연구가 김말자입니다. 아우, 많이 들어오셨어.
아, 근데 고민이 많은데 어디에 이야기할 데가 없잖아요.
많이 들어오셨어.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저희 개콘에 이렇게나 많은 고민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예. 오, 많이 써주셨다. 예.
하나하나 좀 해결해 볼까요?
이렇게 또 소개를 해봐야겠죠, 그죠?
네.
예, 여기 좀 가장 큰 글씨가 보이네. 방청 신청 좀 받아줘요. 왜 난 안 받아줘요? 라고. 받아줬잖아! 받아줬으니까 이걸 써서 입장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예? 재밌게 보셨어요, 이분? 갔네. 신청을 받아주면 뭐하니? 갔는데 세상에. 내가 좀 늦게 나오긴 했어요, 그죠? 예.
아니 그러면 요분 한번 만나봐요.
예. 예.
올해 고3인데 뭐 먹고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도와주세요, 말자할매.
아니 죄송한데 고3인 네가 왜 이 걱정을 하니? 너네 부모님이 해야 될 걱정이야. 어? 이제 대학도 보내야 되고 얼마나 돈 나갈 일이 많아요. 어? 이 걱정하지 말고 나이에 맞는 걱정을 하세요. 아유, 지금 또 있을까요?
뭐 하나 뽑아봐요.
또 한번 봐보자. 요 있네.
네, 요거 하나 뽑을까요? 네.
오늘 끝나고 뭐 먹어야 될지 고민이에요. 이 사람이 정말 뭐 먹고 살지 고민인 거야. 다 상황에 맞게 고민을 하란 말이야. 어? 세상에 끝나고 먹으면 이게 야식 아니에요? 어, 그치?
좋죠. 네.
응.
아, 그러면 요 고민 한번 해봐요.
네. 네.
애매한 재능만 여럿 있고 특별히 잘하는 게 없어요.
음. 와, 사실 재능이 있다는 게 훨씬 중요한 거 아니에요? 어? 처음부터 완벽한 재능이 어딨어? 애매한 재능을 갈고 닦다 보면 특별한 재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매한 데다가 너무 집중하지 말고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네.
오.
아직도 좀 개그맨으로서 애매하죠. <laughs> 시간이 오래돼도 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 그러면 오늘 <laughs>
네. 왜 너무 긁혔어?
아, 뭐요? 그게 뭐야?
글 있어. 젊은 애들이 긁으려고 하는 거 있어. 이것 봐, 요즘 것도 모르니까 애매한 거야.
알았어요. 그러면
뭘 알아?
아니 그러면 여기 현장에서 고민 있으신 분 즉석에서 좀 고민 해결이 가능한가요?
예. 아유, 가능하죠. 고민이 있는 분들 손 들으시면은 제가 가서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고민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제가 사실 지금 박사 과정을 하고는 싶은데 돈을 또 같이 벌어야 되니까 둘 중에 하나를 좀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여기 상사님이 <laughs> 계시거든요. 친구들 상사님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조금 이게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헷갈려요. 박사학위를 밟아야 되는데 지금 직장을 또 다니고 계시는 거야? 돈을 벌라고?
네, 맞아요.
그러면 상사를 모셔온 이유는 내가 박사학위를 따야 되니 월급을 올려달라는 거예요? 뭐예요? 그거예요?
맞습니다.
그거예요? 아니, 대표님, 그 상사님, 그 너무 그 대역죄인 아니니까 가리지 마시고, 예, 합법적인 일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박사학위를 빨리 따고 싶대. 그러니까 어떻게 월급을 올려줄 의향이 있으세요? 어떠세요? 한번 마이크 한번 대보자. 올려주세요. 조금 더 올려달래.
조금 더 챙겨보겠습니다.
아, 조금 더 챙겨본대. 세상에. 일 열심히 해가지고 대신 본인 일 열심히 잘해야 돼. 그래서 월급도 올려받고 박사학위도 빨리 따길 바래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사님한테. Nice to meet you. <laughs> Okay. Good evening, good evening. You 뭐 고민 있어요? 뭐 뭐라 했지 막, 나쁜 think 같은 거. <laughs> 막 여기 마음 sick, 그런 거.
있긴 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laughs> 한국말로 해주세요. 얘기해 보세요. 뭐가 고민인지 우리.
집중이 안 돼요. 공부가 안 돼요. 30초이면은 집중 안 돼, 날아가요.
오늘도 그러면 30초만 보고 싹 날아갔겠네? 개그 콘서트?
아, 이거 오늘 너무 재밌어서 재밌게 잘 봤습니다.
그러면 기억에 남는 코너 좀 얘기해봐. 기억력 테스트 해보게.
오스트랄로피테쿠스요.
오스트랄로?
네.
내 거 전에 녹화했는 거? 결국 봐. 앞에 웃기고 울리고 하면 뭐해. 이 오빠 싹 까먹었어요. 세상에. 오빠, 그럼 뭐 지금 무슨 공부하고 계세요?
아, 와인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거는 잘 암기를 해야지 되는 거잖아.
오.
그거는 또 본인 분야는 잘 하고 있어요?
분량이요?
분야, 그러니까 <laughs> 본인 그 you 뭐?
포지션, 포지션. 포지션?
아, you position 그 스터디는 잘하냐고.
아닌가?
네, 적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적당하게 그럼 됐어. 그래서 다른 건 좀 산만하더라도 본업만 잘하면 되지.
예.
소믈리에가 꿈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소믈리에. <laughs> 나 알지, 소믈리에? 그래서 아주 그냥 소믈리에로 성공하시라고 박수 한번 줘요. 집중력. 요 오빠 한번 가볼게요. 내 동년배를 찾았거든요. 자, 우리 오빠 뭐가 고민이세요?
회사에 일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응.
고민됩니다.
회사에 일이 너무 없다고?
1월달 10일 출근하고 2월은 다 출근해야 15일.
아, 그럼 오빠는 일을 많이 해야 월급이 더 많이 나오는 지금 그런 시스템인 거잖아.
그런 건 아닙니다.
월급은 똑같아?
네.
그럼 오빠 좀 쉬세요.
쉬고 싶은데 또 아들이 또 결혼을
아니 근데 오빠 봐봐, 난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오빠가 10일 일하든 31일을 일하든 월급이 똑같다며. 투잡을 하지 않는 이상.
더 나올 데가 없나요?
아니면 월급 좀 더 준다는 직장이 있어요. 저기 저 언니네 직장이 상사가 임의대로 월급을 조금씩 올려주더라고.
아,
저기로 한번 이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곧 박사학위 따면 나갈 사람이 있거든요.
스카우트 좀 부탁드립니다.
뭐라고?
스카우트.
뭐?
스카우트.
스카우트 부탁드린대요, 우리 상사님. 오빠 참 괜찮아 보여요. 꼰대 기질도 없고 참 일 열심히 했던 사람이니까. 예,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한 가지 또 이거 꼭 우리 저 박상무님이 얘기해달라고 그러는데 4월 달에 자기 딸 출산, 10월 달에 며느리 출산한다고 좀 축하해달래요.
박상무님이 오늘, 야, 이 오빠 곧 대표 되겠다. <laughs> 상무님 고민까지 다 가져와가지고.
아, 말을 꼭 해달래요.
상무님 그 따님 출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이 양반 일 조금 시키고 돈 많이 주세요. 아시겠죠? 아유 세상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빠. 감사해. 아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재밌었어? 어. 아니 많이 슬퍼 보여가지고. 뭐가? 저 사람? 뭐 오지랖. 이거 누군데? 누군데?
처음 본 사람이에요.
처음 보는 사람 고민.
고민 있다 손을 잡고 들어서.
아, 한번 가볼게요. 지금 처음 보는 사람을 왜 오지랖으로. 난 아는 사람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아, 감사합니다.
덧니가 매력. <laughs> 인사성 발로.
아, 네.
뭐가 고민이시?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썸을 타고 지금 연애를 하는 상대가 있는데요.
응, 괜찮아요, 괜찮아.
저는 좀 진지한 만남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상대방은 진지한 만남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아, 했어요? 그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럼 썸이 끝났네?
아니,
<laughs> 잠깐만, 그 썸을 잠깐, 이 오빠 너무 재밌다. 그건 썸이 ING가 아닌데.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서로 좋아는 해요.
응.
그리고 저도 이제 서로 연애를 하고 있는 건데 저 혼자요.
그럼 오늘 누구랑 왔는데요? 그럼 썸이 끝났어요.
어머나.
<laughs> 오빠! 장난하나? 지금 썸 타는 사람 있는데 썸 타는 사람은 같이 와요.
아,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니까 저는 오늘 쉬는 날이고 그 친구는 오늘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몇 시까지 하는데요?
아, 퇴근은 했어요.
아까 했잖아. <laughs> 그만해! 자꾸 얘기하면 너무 슬퍼지니까 그만하라고 진짜로. 어? 잠깐만 오빠 책임지세요.
어,
하라라 하잖아. 잠깐만 책임지세요. 오빠가 가라고 했잖아 저 사람한테. 잠깐만 줘봐요. 오빠가 한마디로 결정 내주세요. 더 갈지 말지 결정해주세요.
이 사람 반대할게요.
어? 이 사랑 반대할게요.
반대할게요.
답 나왔어요. 이 사랑 반대합니다.
연애는 상대방하고 본인하고 감정이 어느 정도 맞아야 연애를 하고 불꽃 튀는 사랑도 하고 결실이 맺어지는 거야. 근데 온도가 안 맞으면 뭐든 음식도 맛이 없고 사랑도 그만큼의 제맛이 안 난단 말이지. 그러니까 오빠 온도 맞는 여자를 찾으세요. 아시겠어요? 오빠 질문까지 오지랖 해줬으니까 여자도 찾아주세요. <laughs> 죄송한데 저 결혼해서 애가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멋진 사랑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정말. 앉으시네, 그제? 아유, 비싼 거 입었네. 어? 여기에, 어? 여기 이거 있는 거 있잖아.
아, 네.
나침반 있는 거. 어디 있어 우리 언니? 아우, 여기 한번 고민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 아들이 재수해가지고 이번에 공군 사관학교를 갔어요. 그래서 1월 31일 날 훈련을 들어갔는데
잠깐만 언니. 오빠 그만 투덜거려. 뭐라는 줄 알아 계속. 뭐야 자랑이잖아. 뭐야 자랑이잖아. 저거 지금 자랑하잖아. 정말 그만 투덜거려. 그만 투덜거려. 그리고 오빠도 끝나고 갈 테니까 자랑할 거 하나 찾아요. 그래가지고.
1월 31일 날 훈련 들어갔는데 지금 부모님들이 훈련 이제 양성하는 기간 한 달 동안 나올 수가 있어요. 학생들이 훈련을 못 버티고 나오면 대기자들이 들어가고 하는 상황인데 부모님들이 77기 부모님들이 다들 아이들이 한 명도 나오지 않고 거기서 살아남아가지고 이제 사관 생도가 되기를 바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지금 핸드폰도 꺼놓고 아이 전화가 올까봐 집에 오겠다는 전화가 올까봐 핸드폰도 꺼놓고 못 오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집에 올까봐 걱정이에요, 지금.
아. 야, 언니 이거는 제가 가까운 경찰서에 전화해야 돼요. 이건 학대예요. <laughs> 어? 언니, 아이가 사실 못 버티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언니는 그 아내 생활을 모르시잖아요. 아들은 지금 그러고 있는데 언니는 지금 웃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개그 콘서트 보면서 빵빵 웃고 있는 거야, 전화기 꺼놓고?
집에서 올까봐.
아우 세상에. 어련히 다 알아서 나올 거고, 그리고 뭔가 전화는 켜놔야지. 그래도 아들의 상황을 생각해서. 아시겠죠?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뒤고 이 언니는 오늘 자랑하려고 부른 거예요. 예, 정말 오빠 말이 맞았어. 자, 그래서 다음 자랑 한 번만 넘어갈게요.
한마디만 더 할게요. 우리 77기 아이들 다 무사히 건강하게 버틸 수 있게 말자 할머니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뭐 한마디. 아우 세상에. 77기 어딨어? 77기 어딨어?
아니, 아이들 지금 훈련 중이죠.
아 맞다, 죄송해요. <laughs>
나오면 안 된다니까.
부끄러워 죽겠어. 아, 나 부끄러워.
무슨 소리라는 거야?
아, 나 너무 못 배웠어. 카메라 어디 있어야 되는데 77기 어디 써 있어. 다음 주 때문이야!
카메라 어디 있어요? 카메라 여기 보세요. 우리 77기 아이들 훈련 화이팅해. 부모님들이 걱정 많이 하고 있어. 전화기 꺼놓은 애는 필히 더 너는 나올 수 없다. 너네 엄마 전화기 꺼놓고 여기서 웃고 있으니까 알겠지? 힘들어도 버티고 화이팅! 화이팅! 아, 77기. 이제 자랑 한 개 하고 엔딩 할까요? 오빠 자랑 빨리 안 해. 할 거 없어. 저분 기다리고. 누가? 아우, 오지랖이다, 오지랖. 오지랖이면서 이제 자랑해요, 자랑해 하고 있어. 아주 그냥. 아우, 고민 상담 끝이에요, 끝. 아, 오늘 또 대단한 손님이 오셔가지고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만만하니 노래 아시죠? 유키스의 수현 씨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유키스의 수현에서 솔로 가수 신수현으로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앉지 마세요, 앉지 마세요. 사실 유키스 하면 이 만만하니라는 이 곡을 이제 모를 수가 없어. 개그맨들 유행어 있듯이 그죠? 유행가인데 그거 한번 조금 짧게 보여줄 수 있을까? 네, 음악 준비돼 있어.
음악 있습니까?
박수 주세요.
아, 네. 여러분 다 같이 한 번 더!
하! 와! 하! 하! 와! 오! 오, 앉아주세요, 수현 씨. 아니, 수현 씨는 뭐가 고민해서 이렇게 말자할매 찾아주셨어요? 응.
저는 이제 올해 17년 차예요. 데뷔한 지.
와, 완전 선배다.
네, 근데 이제 요즘 시대 친구분들 멋진 친구들 많잖아요.
응.
그래서 좀 선배로서 후배들과 좀 가깝게 이렇게 다가가고 싶은데 그게 사실 어려워요.
아, 그게 어려워서 고민이지.
네. 네.
또 왜냐면 또 신곡 나오고 하면 챌린지도 찍고 그래야 되는데, 그죠?
아, 그렇죠. 챌린지도 하고 싶고.
근데 사실 요즘은 시대가 바뀌었어. 후배들이 다가가기보다 선배들이 먼저 다가가주는 시대가 됐거든요. 그럼 시대에 맞게 조금 자세를 바꿔야겠죠? 이렇게 가면 어떨까? 내가 그렇게 이렇게 만만하다. <laughs> 악수를 청하는 거지. 악수해봐. 그렇게 만만하다. 자, 악수해주라고요. 이렇게. 그 약간 저 자세로 가면 어떨까? 한번 해봐요.
네.
관객들한테 한번, 요거 언니한테 한번 해봐요. 그러면 후배들이 막 만만하게 생각하지.
네. 내가 그렇게 이렇게 만만하다.
<laughs>
바로 해주셔.
되지. 대신 단점이 있어요. 너무 만만해서 선을 넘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 네, 괜찮습니다.
그거는 감안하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우리 수현 씨 앞으로 후배들한테도 많은 사랑받고 여러분들도 많은 사랑해 주시라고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애쓰셨어, 애쓰셨어. 아,
아, 저 오늘 아까 6시에 그 새로운 노래가 발매가 됐어요.
아, 그거 좀 소개 좀 해봐요.
오. 아, 네, 그 또 다른 시작이라고 그 서지연님 노래를 제가 리메이크를 했어요.
한 곡 조금 해줘요.
네?
조금 불러주라고.
아, 살짝 불러드릴까요?
좀 불러. 또 신곡 홍보해야지.
네.
어머머머.
5, 안녕 안녕 인사 뒤로 널 떠나갈 때를 아직도 되뇌이며 울먹이는 널 위해서 누구에게도 준 적 없는 내 모든 꿈을 너에게 맡길게. 감사합니다.
아, 야, 너무 잘한다.
아우, 긴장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역시 그 내공이 장난 아니에요. 대박 나라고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예, 아우, 잘했어, 잘했어.
사실 다들 반복되는 일 때문에 지치고 쉬고 싶고 이럴 때 있잖아요. 좀 힘이 되는 이야기를 좀 부탁드려요.
일에 지치시고 뭐 또 일에 막 힘들어 하신 분들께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 쉼에 지쳐 보셨냐고. 일에 지친 사람들은 피곤해서 잠이 잘 와요. 근데 쉼에 지친 사람, 매일을 일요일처럼 사는 사람은 불안해서 잠도 안 와. 그러니까 주어진 일에 감사하고 앞으로 주어질 일에도 감사하며 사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의 일상에 언제나 새로운 활력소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밭이었습니다.